세상 모든 인사이트 요약, 이것만 알면 끝. 포트폴리오 하나로 이직률 높이는 꿀팁 3가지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포트폴리오도 하나의 스토리가 있는 콘텐츠라는 걸 잊지 마세요. 인사 담당자라는 독자는 당신의 직무 실력을 가장 궁금해할 거예요. 나의 역량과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을 기반으로 전달할 메시지를 정하고 나를 잘 나타내는 콘셉트와 캐릭터의 스토리텔링을 더해보세요. 그런 다음 자신의 성과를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의미도 더해본다면 내가 이 업무를 잘할 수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둘째, 나를 표현하는 콘텐츠인 만큼 가독성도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? 가독성이 좋은 폰트, 적절한 크기로 맞추는 건 기본이고요. 텍스트로만 설명하지 말고 관련 이미지와 그래픽 등을 적절히 첨부해 보세요. 셋째, 기업의 채용 공고와 홈페이지를 잘 들여다보면 그들이 잘 사용하는 특정 단어나 표현들이 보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그 언어를 잘 사용해 준다면 우리 기업에 관심이 많다는 인상도 줄 수 있어요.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내용들을 파워포인트, 노션, GitHub, SNS 등 나에게 맞는 툴에 작성하면 끝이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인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. 지금까지 유데미였습니다.